라라라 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 아, 미소 유튜브.
만들까요? 뭐 필요하신 거 있으신가?
많으면은 더 편할 것 같긴 한데?
그러면은 많이 만들어 놓겠습니다. 근데 점토가 없다. 캐야겠다.
나 지금 밖에서 생활해서 너무 편해.
아, 좀
땅을 안 들어가도 돼서.
<laughs>
점토가 이렇게 많은, 이 점토가 이렇게 많은데 우린 그동안 하나도 못 보고.
그냥 러스트 하는 느낌이야. 그니까요.
식량 많이 챙겨가고 있어요.
점토 많으신 분은 저한테.
오, 냄주 쳐요, 냄주.
아, 더, 더 구하고 있어요. 많아가지고.
아,
아,
점토 있으신 분 저한테 주세요.
아, 점토 있어요.
저 점토 짱 많은데 못 줘요.
에,
지금 자원 캐고 있어요.
점토 주러 갈게요.
자원 구하는 중.
기미 기미.
어, 잠시만요. 아직 들어가야 돼요.
저는 화로 구간에 있습니다. 아이 아리가또.
네.
여기 석탄도, 있, 석탄도 있다.
어, 석탄이요? 어떻게 캐요, 석탄은?
그 곡괭이 갖다 캐는데 없어요, 저는.
아, 맞아.
어, 이거,
이거 땅 밑으로 쭉 가면은 뭐 죽, 죽는다고 들었는데? 그거 땅, 땅이 흘러내려갖고
무너지면 죽을 텐데.
아,
아,
돌도 종, 돌도 종류가 여러
막대기 많이 구해야 돼.
어,
가지가 있다.
아, 진짜요?
네. 화강암, 편암.
편함? <laughs> 편함?
천,
드림력이 폭발한다.
이,
이거 금강석이죠, 이거.
아,
노란 색깔 주물이 거리는.
네, 맞아요. 그거, 어, 네, 맞아요. 그거 금강석 맞아요.
이거 곡괭이 없어서 못 캐네.
집하러 가자.
어,
어, 그거 오른쪽으로 되지 않아요?
아예, 아예 그냥
도치님,
그게 뭐야?
블럭이에요.
아, 블럭으로 돼 있는 거?
네네.
도치님 점토 용기도 많이 할까요?
어,
점토 용기는 뭐가 다른 거지?
돌칼 만들어줄게.
모르겠다.
구운 뒤 들고 우클릭 시 네 개의 칸이 나오는데 그 안에 아이템을 넣을 수 있다는데?
어, 나 그거 많이 만들어달라는 건데?
어, 그래서 그걸 만들었다.
그거 아니야?
아하,
아!
돌칼 있어?
음.
어,
아,
언어장애가 있는 것 같다. 아하.
거기에다 광물 넣고 구워야 돼서 그게 많이 필요해요.
그러면 사람의 용기를
아, 그,
아,
어, 구워진 거 드릴게요. Where are you?
근데 동물이 되게 없다.
저 지금 광물 구하러 왔어요.
이거 왜 원래 동물이 없는 모드인가요, 이거?
어,
그러게?
여기 노루도 있고 그런데.
동물 왜 없지?
아, 그래요? 아, 그쪽에 있는 거구나.
멀리 나가야 되는구나.
내가 또 돈 꺼낸 줄 알았네.
네, 죽여도 아무것도 안 나와요.
아, 진짜요?
아하, 이거 영양소도 있던데?
네.
맞- 영양소가 골- 되게 골고루 되게 먹어야 된대요, 이거 모드.
근데 우리,
아이 까다로워라.
아무거나 주워 먹지 좀.
맞아.
어, 저 아무거나 좀 먹지.
그래도
이거 베어그릴스 넣을까요, 우리?
어, <laughs>
<laughs>
다 먹겠다.
베어그릴스 넣으면 완전 편할 듯.
지푸라기 있는 사람
또 씹어먹고 막.
저요.
하이, 하이.
써주세요. 일로 오세요.
여기 있어요.
어, 나 이제 느려졌다.
서, 아, 뒤에 있어요.
어, 고마워요.
여기.
아리가또.
아, 구하러 가요.
이거 배고파도 물만 꽉 차 있으면은 이쪽 빨라서 그냥 물만 가지고 다녀도 될 것 같은데?
어, 근데 땅 캐는 게 너무 느려요.
맞아, 나약함부터 피로랑
어, 이거 연꽃잎 먹을 수 있지 않을까? 안 먹어지네. 이런.
연잎 사과.
아야 아파라.
갑니다. 먹을 거 들고.
와,
와, 신난다.
어, 아, 그럼 냄새를 기다리자, 냄새.
선착순인가요?
어, 여기도 점토 지역 찾았다. 점토 지역이 또 있네.
밥 주세요.
이것 좀 신고.
어, 스켈레톤 소리 나요. 여러분, 저 죽으면 어떻게 하실 거죠?
어,
인벤 세이브요.
스폰을 치세요.
세이브니까요.
난 분명 인벤 세이브를 껐는데 인벤 세이브가 되어 있어.
인벤 세이브
하지만
아, 마법이다.
켜지면 좋죠. 끄지 말죠, 우리 인벤 세이브.
불이 안 켜져.
인벤 세이브 끌 거예요.
인벤 세이브를 꺼놨는데 그냥 켜져 있어요.
그거, 물 여기에서
이상해요.
음.
채워야 돼. 저 바다에선 못 채워. 여, 여기, 이거. 이렇게.
광물 있으신 분들?
저요. 그 배고픈 사람.
어,
저요.
저요, 저요, 저요.
저요.
아이고, 저요, 저요. 제가 고생이 많습니다.
아빠, 밥 주세요.
너 같은 딸 둔 적 없고.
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아빠.
여기 어딨어?
아빠, 밥
아빠.
밥 먹으러 갈래, 나도.
주세요. 아,
아빠 밥
광물,
저요,
배고파.
광물이 필요해, 광물.
저요.
아빠.
와, 먹을 거다.
여기 이제 대두요.
아,
아빠 밥
어, 대두.
나 대두 먹을랭.
주세요.
대두.
어, 대두 누구야?
아니야, 난 지금 대두가 중요한 게 아니야. 광물을 주세요.
어, 광물 여기요.
아, 혼자 다 먹어, 돼지야.
우와, 배고픔 찬다. 우와, 대두 여러 번 먹을 수 있어. 더 주세요, 더.
이제 없어요. 이거, 이거 키워야 돼, 이거.
아, 그래요?
예, 씨앗 갖고 왔으니까.
아깝다.
와, 대도 내가 다 먹었다.
오빠 혼자 다 먹었어. 혼자 다 먹었어, 돼지야.
돼지 같은 사람이 있다, 우리 중에.
어, 나 하나도 못 먹었어.
나의 식충아.
알았어, 알았어. 네, 드림, 드림. 아우, 죽이면 안 되지.
나 왜 내 것도 안 줬을까?
누가, 누가 나 죽이려고 그래. 어.
나 물병 줘라. 갔다 오게.
아, 네, 물병 드릴게요.
못 먹. 뒤에 좀비, 뒤에 좀비, 뒤에 좀비.
잠깐, 나
어, 아파,
어, 이거.
피피 없는데.
아파, 아파.
이거 누가 이거 불 피우라고 해놓은 거 맞죠?
네, 그 맞는데 안 되죠?
네.
어?
왜 이러지? 해봐야겠다.
어, 아, 나, 나.
어떤 초보자가.
이렇게.
좀비 세 마리, 좀비 세 마리.
어, 누가,
어.
세 마리.
어이, 어, 무서워. 아이, 무서워. 어, 죽이자.
이건 되는데?
이거 왜 안 되지? 어, 아, 깜짝이야.
아, 아.
이렇게
아,
나한테 왜 그래.
하고, 나무통을
물이 없다.
여덟 개. 이거 구워져 있는 거라는데요?
제가, 에?
<clears throat> 여기 템 다 주고
일단 한번 해보세요.
아니, 아니에요.
갈게, 저.
그죠? 아니죠? 여덟 개 넣어보세요. 어, 안 되는데, 이건?
에?
자리가 이상한가?
여기, 여기 템.
구운 게 이건데.
아, 이거 잠깐만. 이거 구워져 있는 건가? 그러고 보니까?
님, 님, 도치형.
음.
어?
동치님, 여기, 여기. 아이고.
나 이거 구워져 있는 거 구운 거 같거든?
에이, 설마 그런 초보적인 걸 그렇게 적겠어요?
아,
난 다시 갑니다.
아, 구워져 있네. 뭐야? 이거 왜 안 뺐어요?
이거 대두, 대두 못 받으시는 친구 구합니다.
뭐야.
이거, 이거. 거푸집 이거 구워진 거죠?
대, 대두, 대두.
어이구,
네, 구워진 거예요.
어, 왜 안 했어요?
아,
워, 워터유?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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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그것 좀 주세요. 물통.
자, 제가 드릴게요. 여기 있습니다.
광물이, 광물이 부족한데?
동물 캐러 가야 되네.
물 먹어야지.
어, 저 바다 건너고 있어요.
왜 불이 안 지펴지는겨?
누가 이거 나무 두 개 연달아 심어놨어.
나와, 이거 진짜 안 자라는데.
아, 누구야?
누구, 누구야, 누구냐?
마크 초보.
헐. 여러분, 저 나무까지 지금 한 세트 넘게 있거든요?
어, 그거 이제 저 주시면 됩니다.
<laughs>
감사합니다.
와, 저기 몬스터.
이거요, 도찌님 이거요. 도찌님 어디 있어요? 요요요. 이거 하고, 이거 좀 갖고 계시고요. 이것도 좀 갖고 있고요. 이것도 좀, <laughs> 이것도 드시고요.
인벤토리 아닌데요?
어, 이건 제 마음이고요. 어, 어, 이거도, 이거 제가 만들었는데 뭔지 모르겠어요.
쓰레기 줬나봐.
액체 상태의 광물이 뭐지?
아,
대형 용기.
광물을 여기 세라믹 용기에다가 집어넣고 구워야 돼요.
엄마, 여기 또 몬스터 너무 많아요. 여러분, 저는 안녕히 갈게요.
어, 냄,
어, 어떡하지? 아니요, 우리 집에 있어요, 우리 집에.
지금 너무 많이 오는데?
어, 칼, 칼로, 야,
아침 돼야 돼, 아침. 아침 될 때까지 나 숨어 있어야지.
어, 안 맞는다. 이상해.
지금 서버, 서버 렉.
그럴 수 있지, 그럴 수 있지.
나무나 캐고 있어야지.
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열, 일곱, 여덟.
근데 세라믹 용기가 많아도 구울 광물이 없다.
그죠?
아, 쟤는 아프니까 도망치자.
광물이 너무 없다.
<clears throat>
광물을 구합시다.
이거 왜 불이 안 붙죠? 저만 안 붙나요?
설마 막 젖고 젖어서 그런 거 아니에요?
어, 뒤에서 몬스터 와요.
젖어요?
아닌가?
어, 근데 안 맞아.
어.
이상해.
같은 자리는 안 되나? 어, 애
걔네
이상해.
어, 그럴
나
칼로 때리면 데미지 안 들어가요.
수도?
아, 그럼 뭘로 때려요?
아.
걔네 망치로 때려야
망치, 망치.
어, 해머.
돼요.
나 망치 안 만들었는데?
나도 없어.
나도 없는데?
내가,
아,
도망쳐.
내가 굉장히, 내가 굉장히 빨리 만들겠습니다. 기다려봐요. 제 컨트롤을 믿으시죠?
와.
하하.
아니, 안 믿어.
아니요, 안 믿는데. <laughs>
어, 안 돼? 잠깐만. 어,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해서.
아, 만드는 거
나무가 컸어.
이렇게 한 다음에.
쉽다, 망치는.
이렇게 해서.
어, 스켈레톤과 좀비다. 스켈레톤은 뒤에 화살통 들고 다니네.
우가, 우가, 망치 만들었다.
어, 와.
뒤졌다. 어, 디리, 아, 디리래.
내 서버가 렉이 걸린다.
어, 렉 걸렸당.
도롱이한테 죽는다.
어, 내 망치가 없어졌다. <laughs> 도망간다. 도망간다.
<laughs> 뭐지?
서버가 렉 걸린다.
지금 렉 걸려있어요, 지금.
저건 뭐야?
어, 초코도씨는 체력 이백밖에 없으시네. 어, 됐다.
에?
풀렸다. <clears throat> 풀린 것 같은데?
망치가 또 없어졌다. 서버가 날 싫어하는 것 같다. <clears throat> 옆에 스켈레톤이 있는데 도티님은
어, 죽을 뻔했다. 여기 망치, 여기 누가, 누가 망치 조각 여기다 뿌렸다.
어,
돌망치 머리를.
그 만들다가 렉 걸려서 버려졌나 보다.
아, 어, 그 낭, 저, 저인가 봐요, 그거.
제 송, 제 거임.
어, 이거 왜 불이 안 붙지, 진짜?
이거 하고, 응, 망치 만들었다.
돌망치로 대가리를 부수겠다.
우와, 우가, 우가.
어, 나 이제 배고파지는 중.
응,
어, 이거.
빨리 안 자란다. 응.
배고파지는 중입니다. <clears throat> 이거 마지막이다. 마지막 한 번만 도끼를 더 쓸 수 있어.
불이 안 붙어?
빨리 아침이 되면 좋겠다.
어.
밝아지게. 어, 또 서버 되겠다.
어?
헤헤.
깨달음.
헤헤. 깨달음. 우리는 신세계를 알아, 알았다.
뭐죠?
왜 불나?
음, 이거, 그니까 이 칸이 이게 다 파져 있었잖아요.
네네.
이 양쪽에 막혀 있어야 됐었어요.
아.
<laughs> 바보 같은 짓 했네.
똑똑해, 똑똑해.
이제 또 뭐 만들까요, 우리?
우리 일단은 얼마
광물을 <laughs> 캐와야 돼요.
파밍 갔다 오세요.
파밍이요? 저요?
찾았다.
네.
근데 이 주변 다 돌아가고 이 성 다 턴 것 같은데 지금 우리 있는 성?
<laughs> 인정.
제가 찾은 섬 가면 돼요.
어, 요거 왜 안 구, 이거 구워졌네. 세라믹 그릇 다 구워짐.
와. 나무 있는 사람 선착순.
저요!
어, 저 자연산, 어, 이거 설치해주세요.
나무 저게 많이 나. 여기 나무 여기 많은데? 이거?
더치더치 김더치님.
예.
나 금조각이 있어요. 왜 있는지 모르겠지만.
몇 개나요?
한 개예요. <laughs> 굉장한 거 아닙니까?
그걸로 안 돼요.
한 개, 한 개끔 버려요?
아니요, 가지고 있어요.
불 붙어라! 어, 됐다! 붙었다!
어, 어, 미소님도 붙었다. <laughs>
요거 여기에 나무 많아요. 근데 여기 나무 창고임.
어, 그렇네.
음.
오, 맞네. 대두 있으세요?
대두요? 아니, 없어요. 저 배고파요.
드실래요?
예. 헐, 이거 있는데 지금.
그 한 개 있었는데 그거 둔 건데. 에이, 정말.
어? 세라믹 그릇에 자갈을 조합해서 물속에서 흔들면 광석이 확률적으로 나온대요.
헐! 잠깐만요.
빨리 자갈 내놔.
해보죠. 아, 아, 예?
자갈 없어!
잘, 저, 저 있네. 어, 저 없어요.
나 흙밖에 없어요.
뭐랑, 뭐랑 뭐랑 하라고요?
저도밖에 없어요.
자갈이랑 세라믹 그릇.
자갈 캐러 가자. 여기, 아, 이거 아니.
이건 모래 아니요?
세라믹 그릇이면은 그 밥 먹는 그릇?
Yes.
근데 이 지형은 또 자갈이 없는데?
아, 없는 게 많네.
와, 거미 체력이 천팔백이야.
Wow.
와,
맞아. 더럽게 안 죽더라. 아유.
내 두 배야.
이거 흙인디.
그럼 일단 그릇을 많이 만들어 놓겠습니다.
자갈을 구해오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야, 나무를 캐야겠어. 자갈은 구라야.
음, 자갈 여기인가? 이거 아닌데?
도끼, 도끼, 도끼.
네 개, 네 개.
여기 자갈 많은데.
어, 아, 캐오세요.
어, 자갈 좀 캐주세요.
집도
어, 지금 좀비한테 쫓기고 있어요.
아, 어, 이거 자갈이다. 여기 자갈 있다.
어, 진짜요?
털아. 자.
자갈 어디요?
뜨거.
아, 내 걸린다.
여기 캐갈게요.
물이 불 붙었다.
네네네.
<laughs>
이거 뭐야 이거?
어, 스켈레톤이야. 안녕? 난 무시해줘. 제발.
어, 크리퍼다.
어, 맞네?
우리가 뭘 또 만들어야 하는 거지? 음, 그리고 우리 이거 초반 곡괭, 우리 초반 곡괭이도 아직 안 받는 거죠?
세라믹, 우리 세라믹 그릇 있어요?
세라믹 그릇이 저 있어요.
예, 있어요.
아야 뜨거, 아 뜨거, 아 여기요.
와,
아이고.
아니, 자갈을 캐와야지, 자갈.
아, 자꾸 고래가 내려와.
자갈 여기 많은데? 자갈 여기 있잖아요.
자갈이 많다고?
어, 맞네. 아, 나 죽어.
어? 이거랑 자갈이랑 뭐 해서 하면 된다며.
아!
자갈 많이 필요해요?
해봐요.
있으면 좋을 듯?
물 속에서라는데?
자갈이랑 조합해서.
아, 조합해서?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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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 있어요? 아, 요, 요, 자갈 몇 개 캤는데.
이 조합, 조합하는 거 맞아요?
해보실래요?
이거 그냥 그릇 올려놓으니까 야금채로 바뀌거든요?
저, 저, 잠깐만 주세요.
뭐, 뭐 드릴까요?
자갈이요, 자갈.
자갈이요? 두 개밖에 없는데.
어, 돼지다.
자갈 스무 개.
어, 지- 돼지는 처음 본다.
옛날에 내가 어디서 봤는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?
돼지가 어떻게, 자- 이거 어떻게 잡아야 나오는 거지?
조합이 안 되는디?
고기가?
그릇을 그냥 올려놓으면 야금채가 돼요.
예.
이걸로 하는 것 같은데?
근데 고기 어떻게 얻어요? 오, 얘 멧돼지네?
고기는 때려, 그 칼로 잡아야 되는 건가?
어, 자갈, 여기요.
오, 이게
와!
뭐,
송곳니 있어, 송곳니. 귀엽다.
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다.
슉슉.
이게 너무 모두가 어려워.
님,
불 피우는 건 지금 뭘 굽고 있는 거예요. 오징어 잡으면 뭐 줌?
오, 먹물이요.
코치님 세라믹 그릇이요.
고기는 안 줘요? 실제인데?
모르겠네.
저 인벤 없는데?
하하.
설치가 안 되는데?
쓰레기, 쓰레기.
와, 무지개다.
응.
이번 섬은 꽝인 것 같다. 템이 없다.
어, 먹물 잡으면은, 오징어 잡으면 오징어 고기도 준대요.
우와.
여기 오징어 짱 많은데, 지하에?
오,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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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
우와, 자고 갈까요?
너무 재밌다.
작업 좀 해볼까요? 제가 돌 해머로 대가리를 부시고 오겠습니다, 오징어들의.
하하.
오, 귀
오징어
안녕하세요.
찾았어요.
불쌍해.
도치님 지금 필요한 게 뭐예요? 광물 말고 만들,
지금
아니요.
굽는 거.
굽는 거는 글쎄요. 지금 딱히 없는데?
어, 내 물병을 다 줘서 내가 물병이 없네? 어.
어,
아, 뜨거.
어, 더, 어, 어디야? 어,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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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고기가 안 떨어져, 오징어 잡으면 돼!
에?
잠깐만, 이럴 때는 비디오 설정.
된다는데?
어디더라?
해머,
어, 나 죽어.
죽이자.
도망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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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.
아하.
잠깐만, 여기서 비디오 설정인가? 아덜. 아니야. 비디오 설정? 이거? 퀄리티야, 퀄리티. 어, 워터 클리어 켜져 있네. 어.